한 남성이 계속 다리를 만지며 걸어갑니다. 가까이 가서 살펴보니 다리에 모기한테 물린 흔적이 세기 힘들 정도로 많습니다. 촬영을 하던 중에도 모기들이 달라붙어 피를 빱니다. 이렇게 풀이 많은 곳에 잠시라도 서 있으면 모기 밥이 되기 십상입니다. 긴 바지를 입고 있어도 별다른 소용이 없습니다. 실제로 중국 SNS에는 모기한테 뜯긴 사람들의 하소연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.
一个，两个，三个，四个。
这脑袋一个大包，然后这有一个包，这手上也是个包，太毒了。
베이징에 이렇게 모기가 대거 출몰한 건 급격히 바뀐 날씨 탓입니다. 베이징은 여름에도 비가 잘 오지 않아 건조한 날씨의 대명사로 꼽혔었지만 이번 여름에는 하루가 멀다 하고 비가 쏟아졌습니다. 습하고 푹푹 찌는 날씨가 이어지다 보니 자연스레 모기 등 벌레들이 급증한 겁니다. 국경을 가리지 않는 이상기온. 베이징에 출몰한 모기를 남의 나라 일이라고 구경만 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.